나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혹시 저희가 한번 좀 테스트 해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잘하시는지. 아, 그래 한번 드러나 보자.
예, 늘 하는 거니까.
어떻게 나.
그래, 실력을 좀 보자.
오케이.
그래.
네, 음악 한번 틀어주세요. 네.
자, 지금부터 다 같이.
정말 큰일이다. 자꾸만 보고 싶어서 매일 네 생각만 나서 아무 일도 할 수 없는데 정말 큰일이다. 이러다 죽을 것 같은데 너무 가슴이 아픈데 난 어쩌라고 난 어쩌자고 이토록 사랑하게 해.
감사합니다.
노래 꺼요.
왜?
황태야, 얘네들 노래 어떠니?
별론데. 너희들은 도파라 화음을 절대 쓰지 않고 있어.
진짜 정말 큰일이다, 큰일이야. 가사만큼 큰일이야.
왜?
쪼가 상당히 심하시네.
잘못된 쿠세 그리고 잘못된 가오.
이게 이제 저희만의 어떤 또 색깔이어가지고 저희만의.
저희 말 무슨 색깔인데요?
예, 뭐 V.O.S 색깔이라고 있습니다.
에? 준비가 고작 V.O.S 색깔이야?
애드립이 아주 형편없네.
이 양반들 안 돼. 아니 둘이 무슨 뭐 화음하면 돼. 엉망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무슨 명함도 못 내밀어요.
아니 좋았는데.
당연하지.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 하지 마세요. 말 같지도 않은 거야.
네가 제일 문제야, 역적 같은 놈들.
적적이라 말이 심하네.
자꾸 옆에서 펌핑 넣고. 어?
아니 그게 아니라 화음은 기본적으로 눈이 맞추고 친해야지 나온다고.
어.
맞아.
당신은 얼마나 됐어요?
올해 이제 19년 차.
19년 차인데
야.
예, 그럼요.
이거밖에 안 돼?
놀래잖아. 처음 들어본 사람 마냥.
19년 이거밖에 안 돼?
19년 차인데 이거밖에 안 된다고? 이거 말이 안 돼. 우리는 그냥 여기 있는 사람 아무나 찝어서 그냥 화음 맞춰도 이거보단 잘하겠다.
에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A라고요?
어.
이 정도 화음은 안 친해도 다 넣을 수 있어.
안 친해도.
아니 진짜야.
처음 보는 사람이 어느 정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그래요?
아니 여기 두 분, 두 남자 둘이서 오신 거예요? 오케이, 혹시 그 노래 잘 하셨어요? 일단 일어나 주세요. 두 분. 네, 일단 두 분.
오케이.
자, 의심이 많을 수도 있으니까 뭐 우리가 짰다 이런 요즘 많더라고.
조명하고 관객하지 말고 다른 거 저기 가드형
관계 말고 우리 가드분 하자. 선생님 가드분, 예, 오세요 선생님. 우리 CJ를 잘 지켜주는 가드분이요. 자, 이리 오세요. 자, 여기 서시고 마이크 좀 주세요 저희. <clears throat> 화음이 뭔지 이 사람들 처음 보는 거야.
네네네.
혹시 이분들 노래 아는 거 있어요?
V.O.S 노래.
보고 싶은 아, 보고 싶은 날에.
아, 보고 싶은 날에? 오케이. 아, 가드님은 모르는 눈인데? 잘 따라갈 수, 그냥 알아서 화음 따라가봐요.
그냥 에이.
네. 뭐가 화음인지 보시라고요.
아, 예.
정자왕 씨 잘 보라고요.
아, 오케이.
너를 보고 싶은 날에 눈물 나는 날에 가슴 뛰는 날에 그리운 날에 너의 전화번호 다시 또 누르게 되면 네가 너무나 그리워.
그렇지!
이거야.
뭐야?
살다 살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 저렇게 짠 듯이 화음을 넣는다고요.
이야.
가드가.
대기실에서 연습하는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